가정에서 통족발을 구매하여 먹고 싶을 경우 발골 방법을 몰라 난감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그런 경우를 대비하여 전족, 앞발을 기준으로 가정에서 손쉽게 발골하는 방법을 공유해볼까 합니다. 중탕 등으로 족발이 너무 뜨거울 경우 초보자들은 썰기가 쉽지 않으니 충분히 식히고 난 후 썰어주세요. 일단 조금 여유 있는 크기의 도마와 발골에 적당한 칼을 준비해 주시고 왼손에 목장갑과 비닐장갑을 이중으로 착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1. 발목 관절 분리. 발목 부위의 관절을 먼저 자릅니다. 칼을 사용하여 관절 사이를 정확히 찾아 절단하면 더 쉽게 분리됩니다. 2. 발가락 뼈 분리. 발가락 뼈는 족발 끝부분에서 작은 관절과 함께 제거합니다. 뼈 주변의 살이 잘 분리될 수 있도록 뼈 모양을 따라 천천히 칼을 이동시킵니다. 3. 주요 뼈 제거. 정강이뼈와 발등뼈를 중심으로 살을 분리합니다. 뼈 주위의 살을 손상시키지 않도록 칼을 뼈에 밀착시켜 작업합니다. 작업 중 손을 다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4. 잔뼈 제거. 주요 뼈 제거 후 남아있는 잔뼈를 확인합니다. 작은 조각도 빠짐없이 제거해 씹는 감각이 부드럽게 유지되도록 합니다. 5. 형태 정리 및 확인. 발골 후 족발의 전체 모양을 정리합니다. 살이 떨어지거나 손상된 부분이 없는지 최종 확인하고 메인뼈와 잔뼈, 그리고 자투리 살코기 위주로 정리하여 용기 하단에 펼칩니다. 6. 분리한 메인살을 용기의 크기에 따라 두세 줄로 가지런히 위에 얹어줍니다. 그 위에 깨가루를 살짝 뿌려주고 마늘, 고추, 상추 등을 세팅해주세요. 기호에 따라 매운 소스, 마늘 소스 등과 함께 드시면 끝. 족발 전문점 부럽지 않죠?